열심히 운동을 하고 강도 높은 식이요법을 실시해 다이어트를 진행해 주어도 원하는 몸을 가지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특히 허벅지나 종아리 등 하체 라인이 만족스럽지 못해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이렇게 하체 라인으로 고민하고 있는 분들에게 적합한 시술로 더블 스키니가 있는데요. 이 더블 스키니는 주사와 고주파 레이저를 활용해서 지방을 분해해 체외로 배출하는 시술입니다. 지방을 분해하는 동시에 하체의 순환 관리를 도와 뭉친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줄 수 있습니다. 또한 개인별 맞춤 디자인으로 시술이 진행되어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더블 스키니는 수술이 필요 없는 비수술 비침습 시술로 시술에 대한 부담이 적고 통증이나 흉터가 생길 걱정이 없습니다. 시술 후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할 정도로 간편한 시술이기도 합니다.